자, 요거 레이저 유닛, 그 엘에스 유닛 한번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전원을 끈 상태에서 하세요. 항상 전원 코드 다 뺀 상태에서 여기 일단 다 꺼낼게요. 이거를 토너를 먼저 다 꺼내줍니다. 그리고 패턴 어똥도 당기면 빠집니다. 여기 가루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워둔 상태에서 보관하세요. 그리고 이미지 드럼, 그리고 손잡이 있으니까 당기면 돼요. 아이고, 빠집니다. 여기는 손상되면 안 돼요. 이쪽은 건드지 마세요. 이거 닫고 급지함도 빼줄게요. 급지함도 빼주고 이걸 뒤집어야 되는데 이쪽이 열릴 수 있으니까 이거 테이프로 고정을 좀 할게요. 테이프 고정해서 이런 식으로 뒤집어, 뒤집어줍니다. 어휴, 이쪽에 이쪽에 패턴 똥에 이제 묻었던 떨어졌던 게 가루가 좀 닦아주고요. 요게 유닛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나사가 하나, 둘, 세 개 풀어볼게요. 네, 풀은 상태에서 살짝 드러내면은 마른 헝겊으로 여기 필, 여기 필름 부분을 좀 닦아줄게요. 그리고 이 접촉되는 부분도 닦아줄게요.
네, 그리고 다시 끼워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끼우면 돼요. 네, 됐으면은 다시 뒤집어 볼게요. 뒤집고 역순을 아까 했던 거 다시 끼워줄게요. 끼워주고.
지금 그 보시는 게 그 얼마짜리입니까? 아마 저희 자체 쇼핑몰이 아닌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주소창에 뭐 네이버 옥션 이런 거 안 쓰고 아이피쇼핑 닷 컴 쓰는 거 맞아요?